계신 성도 여러분, 또 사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스겔 이십일 장 이십사 절부터 삼십이 절 마지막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옆으로 가야 되겠네요. 그러므로 어, 여기 다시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 죄악을 어, 기억하게 되며 너희 범죄함이 드러나고 너희 모든 행위의 죄가 나타나셔 너희가 기억한 바 되어, 되었으니 그런즉 어, 손에 잡히리라. 너 이스라엘의 살육을 당할 극악한 민구나 민구나 이게 이제 통치자여 이 말입니다. 내 날이 니르렀으니 니르렀으니 이르렀으니 이 말이죠. 곧 죄악을 받을 받을 어, 끝때로다. 끝때로라는 말이 이제 죄악을 받을 마지막 때다 이 말이죠. 죄악을 받을. 이게 오늘 어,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관을 제하고 어, 면류관을 벗기라. 관과 모든 썩은 건 다 벗겨버리죠. 이는 그대로 두지 못할지니 낮은 자를 높이고, 낮은 자를 높이고 이 말이죠. 높은 자를 어, 낮출지라. 완전히 모든 상황이 바뀌어버린, 뒤집힌다는 거죠. 내가 반드시 반드시 이 나라를 엎드려뜨리고 또 엎드려뜨리고 어, 또 엎드려뜨려 엎드려뜨리고 엎드려뜨리고 엎드려뜨리고. 어, 이 말은 이제 어, 히브리어는 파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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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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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뜻입니다. 이 나라가 다시 있지 못하게 에, 하다가 마땅히 얻을, 얻을 자가 니려면 심판할 자가 저에게 주리라. 심판할 자가 이르러서 다 이제 심판을 당하게 한다 이런 말입니다. 너 인생아 마땅히 예언하여 가라데 말하여 암몬 자손과 및 어, 그 능력을 어, 대하여 능력을 어, 능력에 대해서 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니르기를 너는 말하기를 검이여 뺀 검이여 칼이여 칼이여 이 말이죠. 살육을 위하여 마강하여 죽, 죽이기를 위해서 이제 어, 이렇게 빛나고 삼키게 하고 어, 번개같이 번쩍번쩍하게 함이로다. 칼이 이제 그 정도로 빠르게 이제 심판을 수행한다는 이런 의미죠. 너를 위하여 허무한 것을 본 자가 너를 위하여 거짓 복수를 하며 어, 복술, 예, 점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허무한 것을, 잘못된 것을 보고 어, 본자가 그, 어, 이건 좀 본문이 약간 본자가 사실 그렇다기보다는 이십구 절에 이제 어떤 의미냐면 어, 그 잘못 보고 또 속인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너희들이 예상하는 것이 다 빗나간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위하여 거짓 복수를 하며 살육을 어, 당할 악인의 목에 너를 두리라. 결국 심판을 당한다는 것이고 하매 저희 날이 이르렀으니 그 날이 이르렀으니 곧 죄받을 죄의 심판을 받을 어, 그때로다. 끝때로다. 여기 끝 끝때로다. 마지막 때라는 겁니다. 그때, 그냥 그때가 아니고 마지막 때, 심판을 받을 마지막 때로다. 여기 이제 아까 이십, 어, 이십오 절과 함께 이십오 절과 함께 삼, 어, 이십구 절, 예, 이십오 절과 함께 이십구 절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 다시 읽어보면 어, 살육을 어, 당할 악인의 목에 너를 두리고 하면 너 저희 날이 이르렀으니 그 죄받을 죄받을 끝, 어, 죄책을 받을 끝대로다. 어, 죄받을 끝때다. 어, 죄책을 받을 끝때라. 마지막 죄책의 때라. 죄의 책임의 날이 온다는 거죠. 금이 그 집에 드러나게 하라. 내가 너희 지엄을 받은 곳에서 국문하리니 심판하리니 이런 말입니다. 곧 너의 에, 생장한 땅이라, 성장한 땅이라. 내가 장차 내 분노를 내 위에 쏟고 내 위에 쏟고 이 말이죠. 내 위에 쏟고 내 진노의 불을 내 위에 붓게 하고 진노를 위에 붓고 너를 어, 점생 어, 너를 점생. 예, 요거는 <clears throat> 무슨 말이냐. 삼십일 절에 <clears throat> 삼십일 절에 어, 점생 어, <clears throat> 히브리어로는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짐승, 아, 짐승을 이야기하는, 예, 짐승. <laughs> 그래서 야만적인 사람이 손에 넘긴다는 건데 점생, 점생이 짐승이네요. 야, 이거는 이제 원 뜻을 아니까 이제 뜻을 추정하죠. 점생, 예. 그리고 짐승같이 예, 같은 자의 짐, 점생 같은 자의 손에, 짐승 같은 자의 손에 붙이리니 부, 붙인다 말이죠. 곧 멸하기에 어, 익숙한 자라, 익숙한 자라, 익숙한 자라. 너는 불의 섭과 어, 같이 될 것이요. 불의 섭이라는 건 불에 타는 뭐 에, 그런 먹이 같이 되고 내 피가 반드시 어, 이 가운데 흐를 것이요. 피가 흘려가지고 사람이 다시 너를 기억치 아니하리니 대개 어, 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예, 충분히 이제 백십삼 년 전에 한글이 충분히 통하죠. 어, 제일 재밌는 어, 오늘 단어는 뭐 여기 금방 점생, 점생이 짐승입니다. 점생 같은 자, 점생 같은 자. 예. 어, 오늘의 어, 나눌 말씀은 제가 어, 글 써가지고 올려드렸는데 이십오 절과 이십구 절이에요.
이십오 절은 뭡니까? 이십오 절은, 이십오 절은 너 이스라엘 살육을 당할 때, 예, 결국 임금, 예, 인군, 인군은, 어, 통치자죠. 통치자의 심판, 즉, 어, 지도자들의 심판의 때가 왔다는 거예요. 죄받을 끝 마지막 때. 그래서 지금, 지금 한국에 참, 어, 심각하죠. 이 지도자들, 예, 정치적 지도자들이 지금 책임이 제일 크고, 뭐 좌우를 뭐 막론하고, 저는 뭐 어느 파를 따지는 게 아니고 좌우를 막론하고 지도자들의 죄악이 심각하다. 또 영적 지도자 우리, 어, 사역자들의 또 죄악도 있고, 또 통치자, 이 모든 죄악을 받을 때, 그래서 이 지도자들이 정말 백성들을 위해야 되는데 자기들의 어떤, 어, 어떤 뭐랄까 이익에 상관되고 자기 정파에 상관되고, 이 정치는 정말 한마디로, 어, 진짜 심각하죠. 예, 그런, 어, 이 이스라엘 임금 어디 갔죠? 여기 임군, 임군이 임금, 통치자, 히브리어로 나신데 통치자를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 전부 지도자들의 이 죄악의, 죄악을 받을 끝때, 마지막 때가 왔다. 예, 정말 죄책을 다 받아야 되는 거죠. 또 그리고 이십구 절도 비슷한 말씀인데, 어, 비슷합니다. 결국 너를 위하여, 어, 이십구 절, 어, 저희 날이 이르렀으니 곧 죄받을, 어, 결국 죄받을 끝때, 어, 죄책을 받을 만한 지금 마지막 때가 왔다. 그래서 오늘은 지도자들의 책임, 예, 우리 영적 지도자, 또 교회의 지-, 어, 지도자, 또 정치적인 지도자, 어, 모든 분야의 이 지도자들의 책임이 크다. 엄청나게. 어, 뭐 우리가 흔히 노블리스 오블리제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런 우리 어떤 책임을 지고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어, 특별히 이러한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다. 하나님이 심판을 당할 때 그 지도자들, 지도자들에 대한 책임을 마지막 죄책을 받을 때가 님군아 통치자야 내 날이 이르렀다. 예? 내 날이 이르렀으니 곧, 어, 죄악을 받을 끝때, 마지막 때, 죄악의 죄책을 받을 마지막 때. 그래서 이 진짜 행정부, 어, 또 행정부 잘못하는 부분이 있으면 사법부 완전히 그냥 잘못 판단하고 거짓으로 판단하고 유전무죄, 무전유죄 하는 이런 죄책. 그리고 행, 입법부는 뭐 한마디로 개판이죠. 개판이죠. 예. 좌우를 불문하고 뭐 국민도 없고 뭐도 없고 뭐 그냥 뭐 어떤 자기들을 위해서만 법을 만들고 지금 뭐 나라가 정상이 아닙니다. 예. 죄악을 받을 끝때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어, 특별히, 특별히 이 지도자들에 대한, 예, 예, 여기 보면 지도자들, 님군아, 다스리는 자들아, 내 날이 이르렀다. 그 날이 바로 죄악을 받을 끝 마지막 때다. 하나님 심판의 때를 우리가 두려워하고 정말 우리 대한민국 또 한국교회가 이런 어려움을 당치 않도록 우리 계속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죄악을 받을 끝때 이 민족과 이 나라와 우리를 지켜주옵소서. 우리가 오늘도 기도하는 그런 하루로 또 주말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